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EVERYDAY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4연승이 정말 쉽지가 않네요. 4연승의 길목에서 또 한번 좌절을 했는데, 사실은 오늘 경기는 이제 선발 투수가 우리가 사랑하는 문동주 선수가 무너지면서 자연스럽게 내준 경기였고요. 우선은 최인호 감독과 최원호 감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자면, 일단 문동주 선수 교체 타이밍이 너무 늦었어요. 제 생각에는 뭐 문동주를 믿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어제도 인터뷰에서 밝혔지만 선발 투수를 조금 길게 가져가야지만 이제 중반 후반에 경기를 뒤집을 수 있다. 뭐 그때가 더 중요하다. 초반은 이제 선발 투수에게 조금 맡기는 운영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그러다가 이제 실패를 한 부분이에요. 그렇지만 오늘 많이 늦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4대3 정도 됐을 때 바꿔주는 게 좋지 않았나. 물론 뭐 그랬더라 해도 경기를 이겼을 거다라고 생각은 잘 안 들긴 하는데, 뒤에 이제 나온 투수들이 워낙 잘 던져줬잖아요. 오늘 김기중 선수도 좋았고, 이제 불펜 투수들이 나름 이제 불펜 투수들을 아껴주는, 그리고 투수들의 투구수를 관리해주는 어떤 그런 운영의 철학이 있는 것은 같은데, 오늘은 이제 문동주 선수여서 조금 이제 그 부분이 아쉬웠던 것이고요. 문동주 선수 이야기를 이제 해야 될 텐데, 오늘은 제구가 정말 말도 안 되게 안 됐습니다. 제 기억에는 지난 시즌에 문동주 선수가 데뷔전에서는 LG 타선을 상대했는데 그때 이제 두드려 맞았었죠. 오히려 이제 그때는 스트라이크를 못 던지는 상황은 아니었고, 제가 기억나는 경기는 첫 선발 등판 때가 있었어요. 잠실에서 두산을 상대했던 경기였는데 그때 첫 이닝, 두 번째 이닝은 굉장히 잘 던졌었는데 세 번째 이닝에 연속 볼넷 허용하면서 무너졌거든요. 그런 어떤 경기가 오늘 좀 재현이 됐다. 오늘은 진짜 79 던지는 때까지 볼이 37개였고 스트라이크가 33개였을 정도로 스트라이크와 볼 비율이 너무 좋지 않았고요. 던졌다 하면 다 벗어나니까 이게 사실 패스트볼이 제구가 하나도 안 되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커브볼이나 뭐 슬라이더 던져봤자 평범한 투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하나로 찝어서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일단 가장 큰 맥락은 아직은 제구가 불안정하다라는 판단입니다. 이게 뭐 로테이션 한번 걸렀다고 뭐 그랬다라고 뭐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말이 안 되고요. 로테이션 걸은 거 벌써 많이 됐고, 지지난 경기였죠. NC전에서도 사실은 이제 패스트볼이 맘대로 제구가 되지 않았고, 지난번 등판에서도 사실은 실점을 많이 하지 않았지만 좋지 않았거든요. 이 부분은 투수 코치와 상의를 해서 뭔가 이제 변화가 필요합니다. 뭐 투구폼을 바꾸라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부분이라든지 뭐 불펜 피칭할 때 어느 정도 조정이 필요해 보여요. 문동주 선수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올 시즌에 이제 이 부분을 잘 극복을 하면 진짜로 우리가 기대하는 현재 지금 안우진 선수급의 투수가 되는 것이고, 만약에 그게 실패를 하면 오늘 <laughs> 엠팍에 이런 글을 봤는데 오늘은 문범수다 <laughs> 라는 우스갯소리를 봤는데 뭐 웃을 일은 아니죠. 우리가 사실 그런 fireballer들 유망주가 제구가 안 돼서 잘 안 됐던 경험들이 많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김형민 선수, 예전에 유창 X 선수, 뭐 물론 이런 선수들과는 문동주의 실링은 완전히 차원이 다르죠. 포텐 자체가. 부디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올 시즌부터 문동주 선수가 완전 특 A급 선발 투수로 거듭나리라고는 저는 사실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 오늘 같은 경기가 벌어지는 것은 저도 원치 않았지만 어쨌거나 문동주 선수 올 시즌 3점대 평균 자책점은 좀 거둬주길 바랬는데 오늘 이제 4.20까지 평균 자책점이 치솟았죠. 물론 이제 잘 조정을 해서 내려가겠죠. 다음 등판이 이제 LG 트윈스전인데 쉽지 않겠죠. LG 트윈스가 타선이 뭐 이번 주에 좀 가라앉았다고 하더라도 선수들의 네임 밸류라든지 경험치 그리고 능력치 자체가 지금까지 상대했던 팀들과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또 다른 시험대에 오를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실 문동주 선수의 투구는 상대 타자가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 분명히 본인의 공을 던지면 좋은 성과가 일어납니다. 사실상 오늘 경기는 문동주 선수 이야기이만 해도 될 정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타선에서 어쨌거나 기회를 많이 놓쳤지만 타선이 5점을 냈고 1회에 석점을 지원해줬으면 그것을 잘 지켜냈어야 되는데 이런 것이 이제 잘 성장하는데 자양분이 됐으면 좋겠고요. 오그레디 선수가 오늘 2루타를 날렸습니다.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못하려면 그냥 폭삭 망해가지고 어차피 오늘 지는 경기였다면 그래서 빨리 이제 프런트가 교체를 준비해야 되는데 이렇게 어중간하게 장타를 하나씩 쳐주면 이거를 뭐 계속 가야 돼 말아야 돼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또 이제 내일 스타팅에 이 선수를 써야 되고요. 살아날 거면 진짜 홈런 막 한 경기에 두 개씩 쳐내면서 진짜 살아나는 신호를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오늘은 뭔가 졌는데 저도 막 열받게 지면 뭐 방송이 재밌는데 오늘은 그냥 무난히 졌어요. 1년 시즌 치르다 보면 에이스가 무너지는 경기 또 무난하게 지는 경기가 있게 마련인데 사실 전력차가 있는 두 팀의 대결이었기 때문에 조금 그랬고 내일 경기 이제 김민우 선수와 김광현 선수의 맞대결입니다. 김광현 선수가 올 시즌 좋지가 않습니다. 평균 구속도 많이 떨어졌고 볼넷도 많은 상황인데 물론 그래서 기대가 되기도 하면서도 하필 우리 팀 선발이 김민우 선수입니다. 올 시즌 한화이글스의 선발진 중에서 가장 믿음이 가지 않는 투수인데 내일은 기적의 호투를 좀 던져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SSG 타자들이 워낙 진짜 퀄리티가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물 백업으로 나오는 선수들의 어떤 선구안이라든지 투수를 괴롭히는 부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사실 쉽진 않아 보이지만 작년 시즌에 제가 대전구장에 직관 갔을 때 김민우 선수가 SSG 상대로 굉장히 호투를 했던 바가 있거든요. 그 기억을 잘 살려서 내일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내일 이길 확률은 굉장히 낮다고 저는 보는데 이기면 좋고요. 뭐 저도 이번 주 3승 3패이기 때문에 뭐 크게는 실망하지 않겠습니다. 어차피 야구 맨날 못 이기잖아요. 오늘같이 지는 경기도 있지만 문동주 선수가 다시금 올라와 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글스 에브리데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